그래서 브이티에 그냥 가장 그 그냥 알려주는 문제입니다. 둘 다 출발이 원점을 시작해서 P라는 점은 Q라는 점은 간단 말이에요. P는 이 눈금을 따라가는 거고 Q는 이 실선을 따라간단 말이에요. 근데 어떤 알파일 때 위치가 같다는 것은 이걸 내가 K라 할게요. 요, 요 값을. 그럼 어차피 이 넓이는 얘가 이잖아요. 얘가 일, 이니까 이 더하기 요거, 요건 K고 이케이잖아. 기울기가 이이기 때문에 기울기 이죠. 그러니까 이 넓이 뭐냐면 이거거든요. 근데 빼야 되는 거죠. 얘는 위에 건 더하는 거고 밑에 빼는 거니까 위치 말할 때는 이게 위치고 얘는 마찬가지로 요 놈은 이게 이제 일이죠. 일 더하기 요거는 K일 때 K 기울기 일이니까 기울기 일이잖아요. K니까 이분의 K니까 이때 K일 때 요때의 위치는 얘란 말이에요. 그럼 둘이 같다고 했어요. 같다. 같다. 결국 이거에서 얘를 뺀 거랑 이거에서 요거 뺀 거 같다 해보면 K가 루트 이 나오니까 얘가 루트 이란 말이에요. 결국은 알파라는 그 시간은 이거 이 더하기 루트 이가 되는 거고, 그리고 이 P의 위치가 아니라 움직임 거리 묻는 것은 이 넓이가 아까 뭐였어요? 이, 구, 이니까 넓이 이란 말이에요. 얘도 똑같다고 했으니까 이잖아요. 맞습니까? 그래서 아니지. 뭐 루트 이, 루트 이고 얘가 얘가 루트 이고 이 루트 이고 어 똑같네요. 그죠? 그러니까 그래서 얘가 결국 뭐 사가 되는 거니까 움직임 거리는, 그죠? 얘가 이고 얘가 이면 위치는 영이지만, 그죠? 어, 움직임 거리는 이만큼 갔다가 이만큼 되돌아온 거니까 그렇게 하면 되는 거죠. 가장 그냥 스탠다드하고 무난하고 브이티 이 속도가속도는 이제 반드시 주, 먹는 거기 때문에.